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칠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좋은아침입니다. 어, 대구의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만 오늘은 조금 여유가 있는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 차가운 겨울 날씨 건강 챙기시고 또 추울수록 움츠러드지 마시고 또 이 움직이시면서 또 활기참을 스스로 만드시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 이사한다고 하루 쉬었습니다. 어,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어, 가족 중심으로 또, 또 밖에서는 또 일 중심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오늘 오후 두 시는, 아, 세 시죠. 세 시에는 우리 탁구부 실업팀, 뭐 대구시청팀입니다. 아, 이 년 동안 함께했던 두 명의 선수가 퇴사를 하고 또 두 명의 신규 선수가 대구시청팀 탁구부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이 년 동안 함께했던 우리 두 명의 선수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청팀 함께 출발을 했고 또 런던 장애인 올림픽에서 대구를 대표해서 또 세계 무대에서 마음껏 기량을 발휘했던 두 명의 선수에게 고마움과 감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 년 동안 대구시청팀 탁구부의 그 목표로 또 최선을 다해서 최고가 되어서 대구시청팀에 입성하는 두 명의 선수에게 축하와 환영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구시청 탁구팀은 대구 장애인 체육의 중심, 또 대구 장애인 체육의 그 얼굴이다, 얼굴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체육회도 우리 시청팀 선수들을 위해서 더욱더 어, 노력하고 지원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은 우리 대구시에서 주최하는 어, 이천십삼 송년음악회 희망대구 일류대구 어, 송년음악회가 문화예술회관 팔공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또 저를 비롯해서 어, 저희 장애인 체육 관계자도 한 이십여 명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어, 또 그곳에서 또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또 희망의 이천십사 년을 맞이하는 그 희망을 또 함께 어, 소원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진행해 나가고요. 저는 이제 원래 한 삼 일, 사, 사 일 남았습니다만 이제 내일부터 또 그동안 체전 마치고 한 이 개월 이상 한동안 좀 뜸했던 앞산 전망대 산행 이제 내일부터 다시 재개를 할 예정입니다. 어, 지난 겨울 엄청 눈이 왔던 지난 겨울이 생각이 많이 납니다만 내일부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각오로 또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생각으로 어, 일 점 구 킬로미터 왕복 삼 점 팔 킬로미터 앞산 전망대를 오르고 내리면서 몸도 마음도 정신도 새로 가다듬고 어, 새로운 출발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또 어, 격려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정말 십삼 년 한 해가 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하루하루 시간 시간 또 매 순간순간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어, 이 소중한 시간을 어, 잘 활용해서 십삼 년도 마무리, 십사 년도의 준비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즐겁고 재밌고 신나는 일 스스로 만들으시, 어, 만드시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올 한 해 동안 올 이월 삼월인가요? 삼월부터 또 나하고 늘 또 함께해서 또 우리 전혁진 지도자가 또, 어, 함께해서도 큰 힘이 되었고, 또 이 저희 모든 영상의 한 팔십 퍼센트는 우리 전혁진 지도자가 또 촬영을 했던 영상이고, 또 올, 올 한 해 많은 어떤 그 에, 사진도 우리 전혁진 지도자가 촬영한 사진인데요. 짧게 또 우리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지도자 전혁진입니다. 네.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다들 이제 몸 건강히 이제 한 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어, 십삼 년도 체육회 입사했,
네, 일월 이일에 있었습니다.
예, 일월, 일월 일일자로 이제 발령을 받았는데, 마지막 그, 어, 우리 화이팅 한번 멋지게 한번 해주시죠.
대구 장애인체육회 화이팅!